월요일이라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집입니다. 최근 형변, 선봉대, 오공 등 각종 신드라덱이 인기죠? 댓글도 달리더라고요. 그냥 신드라덱 안하면 바보 수준이라고. 그래서 오늘은 신드라덱보다 훨씬 쉽고 신드라덱도 잡아먹을 수 있는 너무너무너무 좋은 reroll deck 하나 준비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사보호술사 오공 카르마 캐리 덱으로 현 중국 랭킹 팔 등의 꿀덱입니다. 실제로 직접 네 판 플레이해보았고 이 등, 삼 등, 이 등, 일 등 하였습니다. 처음 이 등 한 판은 칠 세도 오화염 카사딘 아칼리 덱으로 화염 상징 두 개에 삼코들까지 황금군단을 만들어와 어떤 덱도 이길 수 없는 덱이었고, 삼 등 한 판은 오공 신드라 덱이랑 겹쳐 오공 삼성을 찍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오공 신드라 삼성을 모두 찍은 덱을 잡고 삼 등 하였고, 마지막 이 등은 오코 삼성을 만났습니다. 시간상 많이는 못해봤지만 해보면서 이 덱은 진짜 좋은 덱이구나 생각한 덱이었고, 어찌 보면 사시공간 덱과 비슷한 덱 구성을 가진 덱이지만 카밀의 의존도가 높은 사시공간 덱에 비해 오공이 원체 좋은 기물이라 겹쳐도 이성만으로도 충분히 순방이 가능해 저점 또한 높은 덱입니다. 중국은 도박 시너지를 좋아해 달콤술사 오공 그엔 덱도 많이 나오고 오공 신드라 덱도 조금 인기가 있어 많이 겹치지만 한국은 중국에 비해 오공을 쓰는 덱이 많지 않아 더 쉽게 삼성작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참고로 오공 신드라는 형변 선봉대보다 약하니 굳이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덱의 빌드업은 벌꿀술사를 활용한 빌드업이 가장 좋고 칠 렙 도착 시 위와 같이 구성하시고 오공 바드 삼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바드의 경우 거의 모든 덱에서 사용하는 기물이라 삼성작이 쉽지 않으니 찍히면 찍고 안 찍히면 버리시면 됩니다. 또한 오공이 겹쳤다면 칠 렙의 오공 이성작만 보고 팔 렙으로 넘어가 카르마 이성작하며 상대 먼저 죽길 기다리시던가 상대가 피가 많다면 구 렙으로 넘어가 오코 기물들 찾으며 순방 노려주시면 됩니다. 이성 오공, 이성 카르마만으로도 충분히 순방 가능합니다. 카르마의 아이템은 블루, 모렐로, 데캡이 가장 좋고 바드에게 쇼진 스태틱을, 오공에게 가고일, 가고일, 워모그 넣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연운의 개수가 부족하다면 삼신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쇼진 스태틱 만들어주시는 걸 추천드리며 딜러의 템보다 오공의 방템이 더 중요한 덱이니 오공의 가고일 하나는 꼭 만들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긴 달콤술사 징크스 덱 가려는 것 같죠? 제가 이 덱을 네 판하면서 단 한 판도 오공이 겹치지 않는 판이 없었거든요. 중국 애들은 치과 좀 다녀야겠네요.
칠레 봤으니 reroll 좀 돌릴게요. 어? 올라프 이성은
终于有点乐子。
조도 안 갔죠? 삼코들 판도라에 올려주고 헛! 낙한 나왔네요. 올려주고 제라스도 올려 모르가나 밀리오 노릴게요. 여긴 요술 베이가 덱이죠? 삼코 간부 있어 너무 좋은데요. 제가 전판 오코 삼성 만나 이 등 했을 때 삼 등이 삼성 백스 삼성 베이가였거든요. 그냥 너무 쉽게 잡아버렸습니다. 후웨이 이성 그대로 돌릴게요.
就坏了此刻的意。
쇼진 만들어주고 카르마 블루가 효율이 더 좋지만 언제까지 연운 하나를 기다릴 순 없으니 너무 삼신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나오면 바로바로 써주세요. 쇼진으로도 충분하죠? 어? 밀리오 나왔네요. 지금 달콤술사랑 오공이 겹쳤으니 팔렙과 밀리오 올릴게요. 여긴 시공간 덱이죠? 이 친구는 베이가 덱 때문에 백스를 못 찾아 하필 오공을 쓰고 있네요. 이번에 죽여 오공 풀어줘야겠죠? 오공 풀렸고요. 그웬 이성 붙었고 리치베인 선택할게요. 카르마 극딜 가볼까요? 여긴 요정 칼리스타 덱이죠? 다들 구렙 잘가 오코들 다 잘 찾아내네요. 구렙보다 세죠? 오공템 없으니 용발 사주고 바드가 은근 잘 나오네요. 카르마 이성 붙었네요. 이제 골드 모으며 달콤술사 죽길 기다릴게요. 여기죠? 내 오공 가져간대. 오공 한 마리 남았네요. 빨리 죽여야겠죠? 삼성 찍을 필요 없겠는데요. 오공템을 좀 빨리 만들었어야 했는데 이번 판 방템이 많이 안 나와 어쩔 수 없었네요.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덱은 오공의 방템이 가장 중요한 덱입니다. 여긴 형변 신드라죠? 브라이어도 있고 나름 삼성작도 된 덱이죠? 보셨나요? 오공 이성으로도 잡아내는 거. 바드 삼성 붙었네요. 모르가나도 나왔네요.
抱歉，抱歉。
블루 선택해 바드 줄게요. 여긴 팔천문 덱이죠? 오공 삼성 찍지 말까요? 이건 살게요. 달콤술사가 이미 죽어 전 라운드부터 계속 돌리고 있는데 오공 안 나오네요. 육요정 칼리스타 덱이죠? 여긴 카밀까지 이성이라 이성 오공으론 안되네요. 빨리 삼성 찍어야겠는데요. 오! 오공 삼성 붙었고 복제기 아꼈는데요. 밀리오 붙일게요. 여기도 육형변 신드라 덱이죠? 참고로 중국은 랭커들 내용만 봐도 선봉대보다 육형변을 더 많이 하더라고요. 신드라는 영상각 전혀 안 나오는 기물이라 전 둘 다 안 해봐서 뭐가 더 좋은지 모르겠네요. 들어가시고요. 밀리오에 넣어주고 여긴 팔천문이죠? 볼 것도 없죠? 마지막 상대 육요정 칼리스타 덱이죠? 오늘은 보호술사 오공 카르마 덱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